지난 시간에는 테브난 등가회로에 대한 원리를 설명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예제를 통해서 어, 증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회로에서 단자 에이비에서 들여다본 테브난 등가회로를 그려라. 타임 영역이 아니고 시간, 어, 주파수 영역으로 왔을 때 얘기예요. 타임 영역에서 테브난 등가회로를 그려라 또는 노턴의 등가회로를 그려라 하는 말은 나올 수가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은 타임 영역에서는 L과 C이 미분식으로 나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타임 영역에서는 테브난 등가회로나 노턴의 등가회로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파수 영역으로 왔을 때, 왔을 때 테브난 등가회로나 노턴의 등가회로를 그리는 거고요. 지난 시간에서 알아봤듯이 테브난 등가회로하고 노턴의 등가회로가 서로 별개의 것이 아니고 하나는 전압원으로 표현된 등가회로고 하나는 전류원으로 표현되는 등가회로다. 그리고 브이오씨나 아이에스씨, 지티에이치 이 세 가지 중에 두 개만 구하면 나머지 한 개는 공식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 브이오씨를 구하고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지티에이치를 구하는 건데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 구하면 된다. 그래서 먼저 회로를 보고 바로 풀려고 하지 말고 대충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브이오씨를 구하려 그러면 일단 얘를 오픈 서킷로 하고 여기에 나타나는 전압이니까 여기가 오픈 서킷가 되면은 마이너스 제일 옴이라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어, 전류가 안 흐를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그냥 그대로 나타나니까 요쪽, 요 간단한 회로에서 제삼 옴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면은 브이오씨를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브이오씨는 쉽게 구해진다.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를 구하려고 그러면은요, A점과 B점을 이었을 때 숏서키트를 만들게 되면은 얘하고 얘하고가 병렬 회로가 됩니다. 그럼 조금 어려워지겠죠. 그죠? 왜냐하면은 얘하고 얘하고 병렬 계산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직렬 계산하고 전체 임피던스 구해서 사 옴에 흐르는 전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하면은 얘하고 얘하고 또 divide가 돼. 전류 분배 법칙을 써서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구하면 됩니다. 아니면은 여기를 갖다가 기준점으로 했을 때 이 점을 갖다가 브이에이라는 점으로 두고 브이에이점에서의 케이씨엘 방정식을 구한다고요. 구하고 난 이후에 일로 흐르는 전류는 마이너스 제이 옴분의 브이에이 해서 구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이에스씨 구할 때는 브이오씨보다는 조금 복잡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티에이치를 구하는 거는 바로 이쪽에서 들다 본 임피던스를 구하는데 얘를 갖다가 독립전을 제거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숏서키트가 됩니다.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 병렬 회로에다가 얘 직렬 회로를 더하면 되는 거니까 훨씬 아이에스씨를 구하는 것보다는 지티에이치가 훨씬 간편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회로는 브이오씨 구하고 지티에이치 구하는 것이 빨리 풀 수 있다. 그 판단이 안 쓸 정도로 복잡한 회로는요, 어차피 가봐야 돼. 이거는 간단한 회로니까 이 판단이 되지만 조금 복잡한 회로는 어느 게 빠를지는 판단을 해봐야 돼요. 가봐야 안다고. 그러나 일단은 뭐 간단한 회로든 복잡한 회로든 회로를 보고 대충 판단을 한번 해보고, 판단이 안 되면 뭐 그냥 가지만은 판단이 되면 판단되는 쪽으로 가는 게 계산이 그래도 빨리 할 수 있는, 계산이 빠르다는 것은 시간적인 덕도 있지만은 계산이 간편하다 보면은 실수를 안 하게 돼 있어요. 그런 이점도 있으니까 하여튼 간편한 쪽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지금 연습 삼아 할 거니까 어차피 세 개 다 구해볼게요. 그래서 브이오씨를 구하려 그러면은 주어진 회로를 갖다가 오픈 서킷로 만들고, 그래서 오픈 시켰으니까 전류가 안 흐를 거고 제일 옴에도 전압이 안 걸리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브이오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같은 거니까 브이오씨는 사 더하기 제이 삼 옴분의 제이 삼 옴에 걸리는 전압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 정리하면 뭐가 되죠? 크기는 삼 대 사 대 오니까 오가 되고요. 약분되니까 전체적 크기는 삼. 얘가 각도가 구십 도, 얘 각도가 삼십 도 더하고 얘 각도를 빼줘야 되죠. 마이너스 아크탄젠트 사분의 사. 삼에 백이십 도 마이너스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 뭐 계산기 두드리면 간단하게 되는데요. 요거 한번 볼까요? 삼에 여기에 삼십 도 플러스 아크탄젠트 삼분의 사.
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요. 요게 세타 원이면은, 세타면은 요 각도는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그쵸? 음, 탄젠트 세타는 얼마, 여기에 A고 여기에 B라면 길이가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입니다. 탄젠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는 B분의 A예요. 그쵸? 그러면은 아크 세타는 아크 탄젠트 A분의 B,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는 아크 탄젠트 B분의 A가 돼요. 그래서 세타 값을 구했다면, 세타 값이 표현됐다면 구십 도에서 세타 뺀 것, 뺀 것은 얘 두 개를 바꾸면 돼요. 그래서 그걸 여기다 적용하면은 구십 도 마이너스 아크 탄젠트 사분의 삼은 아크 탄젠트 삼분의 사가 된다는 거죠. 좀 뭐 간편한 건데 계산기 뜯을 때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표현할 때만 조금 백이십 도보다는 삼십 도가 편할 거니까 관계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티에이치를 먼저 구하면 쉬운 것부터 먼저 구하라 그랬으니까 숏서키트가 되고 사 옴이 되고요. 그 다음에 J의 삼 옴, 그 다음 마이너스 J의 일 옴, 이렇게 들다 본 것이 지티에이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티에이치는 마이너스 J의 일 옴에다가 더하기를 하기를 사 옴과 J의 삼 옴이 병렬 회로로 된 걸 제일 옴하고 직렬 연결이니까 마이너스 제이 일 플러스 사 플러스 J의 삼분의 J의 십이, 사 플러스 제이 삼 옴으로 통분을 하면 이렇게 곱하면 삼이 되고요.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제이 사가 되고 제이 십이, 사 플러스 제이 삼분의 삼 플러스 J의 팔. 분모에 통분할까요? 분모 유리화 시키면 분모의 실수화, 실수화를 시키면은 이십오 분의 삼 플러스 제이 팔에다가 사 마이너스 제이 삼, 이십오 분의 십이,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이십사, 삼십육, 이렇게 하면 십이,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구 하니까 플러스 제이 삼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지티에이치는 이십오 분의 삼십육 플러스 J의 이십오 분의 삼.
이렇게 나오게 되고, 사팔이 삼십이, 구, 이십삼이네. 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이에스씨는 전압이 오에 삼십 도가 들어가고 사 옴, 제이 삼 옴, 마이너스 제이 일 옴, 일로 흐르는 전류가 아이에스씨다. 자, 뭐 어떤 방법을 동원해도 좋은데요. 이걸 뭐 합성이가 임피던스 합성으로 문제를 풀어줬고, 기준 전압으로 두고 이 점의 전압을 브이엑스라고 이렇게 두고 브이엑스를 구해서 아이에스씨를 구하는 방법도 있고요. 뭐 변수 자꾸 쓰려고 하기 귀찮으니까 이럴 때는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브이엑스라는 변수를 넣지 말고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아이에스씨라고 뒀으니까 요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 마이너스 제이아이에스씨만큼 전압이 걸립니다. 그쵸? 임피던스에다가 흐르는 전류를 곱하면은 요게 걸리는 전압이에요. 그러면은 요점이 기준점이고 요만한 전압이 걸리니까 요점의 전압이 마이너스 제이의 아이에스씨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점에서 케이씨엘을 써. 그러면은 이렇게 흐르는 전류는 사분의 마이너스 제이의 아이에스씨 마이너스 오의 삼십 도 플러스 일로 흐르는 전류는 제이 삼 옴분의 마이너스 제이의 아이에스씨. 일로 흐르는 전류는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그냥 아이에스씨라고 쓰면 됩니다. 그쵸? 마이너스 제이 일 옴분의 제이의 아이에스씨 해봐야 얘니까 이렇게 쓰고, 여기에다가 통분하려고 하면 십이를 곱해. 십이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제이 삼의 아이에스씨 마이너스 십오의 삼십 도 플러스 마이너, 제이제이 약분되고 마이너스 사 아이에스씨 플러스 십이의 아이에스씨는 제로. 따라서 아이에스씨는 실수는 보면 팔이 되고 허수는 마이너스 제이 삼 넘어가니까 팔 마이너스 제이 삼분의 십오의 삼십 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이 정도? 원치 먹어야 돼요. 팔, 팔이 육십사 루트에 육십사에 칠십삼 분의 십오의 각도는 삼십 도 플러스 아크탄젠트 팔분의 삼.
자, 세 개 다 구했으니까 확인을 해보자고요. 어떻게 하냐면은 지티에이치를 구했는데 이 지티에이치가 브이오씨에서 아이에스씨를 나누는 건데 이 마지막 최종적인 결과를 갖고 나누기는 바로 안 보일 거고 중간 과정을 한번 볼까요? 얘하고 얘하고 얘 나, 얘 분의 얘를 써보자고요. 그러면은 삼, 십오, 삼십 도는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될 거고 사 플러스 제이 삼하고 팔 마이너스 제이 삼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얘는 분모의 분모, 분모의 분모는 분자로 올라가니까 전체적으로 브이오씨 나누기 아이에스씨를 하면은 이 전체에서, 이 전체에서 얘를 나누는 거예요. 얘를 나누면은 십오에 삼십 도는 약분이 되고 저기에 있는 제이 삼, 여기에 있는 삼 곱하기 오, 삼십 도하고, 그쵸? 없어지고. 그러면은 사 플러스 J, 사 플러스 제이 삼분의 J가 남고, 그 다음 나누기 얘인데 얘가 위에는 일이 될 거고 약분했으니까 분모만 나눠주면 되는데 이게 분자로 올라가죠. 그쵸? 그래서 팔 마이너스 제이 삼, 사 플러스 제이 삼분의 곱해 들어가면은 삼 마이너스 제이 팔. 여기 어디 있습니까? 어, 삼 플러스 여기 나오죠. 그쵸? 그래서 표현 끝에 있는 표현으로는 증명하기가 좀 복잡하지만 중간 과정을 갖고 하면은 같아졌으니까 세 개의 값이 같다. 이렇게 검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주어진 회로의 답은 테브난 등가회로니까 브이오씨하고 지티에이치를 그리면 돼요. 그쵸? 이게 A점이고 여기에 B점이면은 브이오씨가 뭐가 됐냐면은 삼에 삼십 도 플러스 아크탄젠트 삼분의 사, 지티에이치는 이십오분의 삼십육 플러스 제이의 이십오분의 이십사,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테브난 등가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주어진 회로의 테브난 등가회로를 구할 때 굳이 브이오씨, 아이에스씨, 지티에이치 이거 세 개만 갖고 해도 두 개를 구한다. 이것만 생각하고 있으면은 다른 방법을 생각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회로는 테브난 등가회로가 노턴 등가회로는 뭐냐? 이단자망의 특성식을 구해서 그 특성식을 표현하는 가장 간편한 회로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주어진 회로의 특성식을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은 여기에다가 전압 V를 인가를 해. 그리고 여기 흐르는 전류 I를 구해서 I와 V의 관계식을 구하든, 아니면 여기에다가 전류를 흘려서 흘려서 걸리는 전압 V를 구하든, 그거는 어떤 걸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V를 인가했을 때 I를 구하려 그러면은 여기를 기준점을 하고 이 점을 변수로 둬서 이 점에서 케이씨엘 하나 쓰면 돼요. 또는 전류를 흘렸을 때 걸리는 전압을 구하려 그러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케이씨엘 하나만 쓰면 됩니다. 그 이 방법을 쓰든 이 방법을 쓰든 크게 차이는 안 나니까 한 개만 풀겠어요. 그래서 전압을 인가했을 때 흐르는 전류 I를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I 흐르고 V가 걸린다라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 두고 이 점을 기준점으로 둬. 그리고 이 점에 변수를 두는데 자꾸 변수 두면 안 좋습니다. 항상 변수를 될 수 있는 대로 안 만드는 쪽으로 가. 만들어봐야 또 어차피 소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I라는 전류가 흐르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마이너스 제이아이만한 전압이 걸립니다. I가 아무래도 일로 흘렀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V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마이너스 제이아이니까 마이너스 띠 부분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반대가 되죠. 그죠? 그러면은 V만큼 높고 제이아이만큼 높으니까 이 점의 전위는 V 플러스 J의 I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점에서 케이씨엘을 하나를 써요. 그러면은 사분의 V 플러스 제이아이 마이너스 오의 삼십 도 플러스 J의 삼 분의 제이 삼분의 V 플러스 제이아이 마이, 플러스 마이너스 J분의 V 플러스 제이아이 이렇게 해도 되고, 이 전체를 갖다가 마이너스 I라고 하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풀어. 십이를 곱해. 곱하면은 삼 브이 플러스 J의 삼 아이 넘어갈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J의 사 브이 제이제이 없어지니까 플러스 사 아이 마이너스 I는 십이니까 육십입니까? 육십에 아니다 삼이니까 십오에 삼십 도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어? 아, 십이 아이. 그래서 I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제이 삼의 I 플러스 V에 정리하면은 제이 사의 V는 십오의 삼십 도. 따라서 V에 대해서 풀면은 삼 마이너스 제이 사분의 팔 마이너스 제이의 삼의 I 플러스 삼 마이너스 제이 사에 오, 십오에 삼십 도. 얘가 브이오씨에 해당되는 거고 얘가 지티에이치에 해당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풀어도 된다.